我只是作为一个在这等了三十个小时的人，我看到有人在这里，当时我就很不爽。
Has his foot in the drinks cooler.
왜 한국인들에게만 이렇게 특혜를 주는 것이냐며 성질을 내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성은 이유를 알게 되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여성은 어떤 이유를 듣고 항의를 멈췄을까요? 그리고 한국인들은 해외에서 어떤 특혜를 받고 있는 걸까요? 무슨 사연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펑샨샨이라고 합니다. 베이징 대학교 국제관계학과에서 석사과정을 밟았고 나이는 서른두 살이에요. 어릴 때부터 저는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굳게 믿으며 자랐습니다. 우리의 오천 년 역사는 그 자체로 자부심의 원천이에요. 이집트, 그리스, 로마 문명이 흥망성쇠를 겪을 때도 중국은 끊임없이 이어져 왔죠. 우리 선조들은 세계 최초로 종이와 화약을 발명했고 실크로드를 통해 동서양을 연결했어요. 그리고 십사억의 인구는 우리의 엄청난 힘이라고 자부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모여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거대한 에너지가 되는 거죠. 중국의 위대함은 역사책 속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입니다. 미국 다음으로 강력한 나라죠. 베이징, 상하이 같은 대도시들은 뉴욕이나 도쿄 못지않게 발전했고 우리의 파이브지 기술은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주 개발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는 건 너무나도 자랑스런 업적입니다. 누가 뭐래도 중국이 최고라고 자부하고 있어요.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밖에 없다고 확신하고 있죠. 서구 국가들이 우리를 견제하는 것도 다 우리가 너무 강해졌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저는 거리를 거닐면서 우리나라의 위대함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높이 솟은 건물을 보면서 중국의 힘이 저 건물처럼 세계를 압도하고 있구나 하고 상상했죠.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대학교 수업을 들었을 당시에도 교수님이 각국의 경제 지표를 설명하실 때마다 은근히 우쭐해졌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성과가 중국의 그림자에 가려 작아 보였거든요. 특히 한국 같은 작은 나라들의 경제 규모나 인구를 보면 우리나라의 한성보다도 작다는 생각이 들었었죠. 특히 중국의 대표 기업들을 떠올리면 정말 자랑스러워요. 샤오미, 화웨이 같은 기업들 아시죠? 이미 세계 시장을 휘어잡고 있어요. 한국의 삼성이나 현대도 꽤 유명하다고 하지만 우리 기업들과 비교하면 아직 멀었다고 봐요. 특히 테무와 틱톡 같은 플랫폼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테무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제품을 팔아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고 틱톡은 이제 전 세계 젊은이들의 필수 앱이 됐잖아요.
이런 부분들만 봐도 중국이 세계를 휘어잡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저는 베이징 대학교를 졸업하고 중국 외교부 산하의 국제교류재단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제관계를 다루는 정부기관에서 일하면서 중국을 대표하는 역할을 맡게 된 것이죠. 이 일을 통해 세계 무대에서 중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입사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 해외 파견 기회가 왔습니다. 상사가 저를 부르더니 펑샨샨, 당신을 한국 주재원으로 파견 업무에 추천했는데 한국에 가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씀하셨죠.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한국이라니요. 제가 꿈꾸던 미국이나 유럽도 아니고 그 작은 나라에 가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한국 말고 다른 선택지는 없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지만 상사는 단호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동아시아 정세를 파악하는 건데 한국은 미국, 일본, 북한 사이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경제와 문화적 영향력이 커지고 있어 주목해야 하니 한국에 가서 잘 둘러보고 오셨으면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생각을 달리 바꿨습니다. 그래, 이건 오히려 기회일 수 있어. 한국에 가서 우리 중국의 우수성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야. 게다가 주변국 정세를 직접 관찰할 수 있으니 내 경력에도 도움이 되겠지. 그렇게 저는 한국 파견을 받아들였습니다. 중국의 위대함을 알리고 동시에 주변국의 동향을 파악해 우리나라의 이익을 지키는 것. 그것이 제게 주어진 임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잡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공항이 얼마나 깨끗하고 효율적인지 몰라요. 공항만 그렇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서울로 가는 길에 본 고속도로며 도시 풍경이 제 생각을 바꿔놓았어요. 또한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놀랐습니다. 특히 서울의 지하철과 버스 시스템의 정확성과 효율성이 인상적이었죠. 중국의 대도시들도 발달된 대중교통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서울의 시스템은 그 정확성 면에서 한 수 위였습니다. 지하철이 정확히 몇 분 후에 도착한다는 안내가 실제로 맞아떨어지는 것을 보고 놀랐어요. 중국에서는 러시아워 때 약간의 지연이 흔한데 말이죠. 버스 정류장의 실시간 도착 정보 시스템도 매우 정확했습니다. 중국의 일부 도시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지만 아직 서울만큼 정확하지는 않아요. 또한 대중교통 이용 시 교통카드 시스템의 편리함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도 비슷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지만 한국의 시스템은 더 통합적이어서 지하철, 버스, 택시까지 하나의 카드로 이용할 수 있었죠. 그리고 거리를 걸으며 본 첨단 기술의 흔적들이 보였는데 특히 버스 정류장의 전자 안내판, 횡단보도의 엘이디 바닥 신호등 같은 것들도 인상 깊었습니다. 작지만 생활을 편리하게 만드는 이런 기술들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었죠. 그리고 한국의 문화 콘텐츠 산업의 힘도 직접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팝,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의 세계적 인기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실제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한국의 장점들을 인정하게 되었어요.
작은 나라지만 효율적이고 혁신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물론 여전히 중국이 더 위대한 나라라고 믿지만 한국에서 배울 점도 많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지내면서 중국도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제교류재단 직원으로서 이러한 경험들은 매우 값진 것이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장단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그것을 우리나라의 발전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제 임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국에서의 경험 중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 있었어요. 쇼핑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명동에 갔을 때 일이에요. 그날 명동 한복판에서 중국인 관광객 무리를 보게 되었는데 처음엔 그저 즐겁게 여행하는 모습이려니 했죠. 그런데 점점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들은 정말 큰 소리로 떠들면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불편한 기색을 보이는데도 아랑곳하지 않더라고요. 한 한국인 상인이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오히려 더 크게 소리 지르며 화를 내는 거예요. 우리가 돈 쓸어 왔잖아. 뭐가 문제야? 라고 소리치는데 정말 민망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같은 중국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이럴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 무리 중 한 가족이 길가에서 떡볶이를 먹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지저분하던지 다시 생각해도 좋지 않은 행동들이었습니다. 떡볶이 국물이 옷에 떨어지고 바닥에는 떡 조각들이 흩어져 있었어요. 먹다 남은 떡볶이와 종이 용기를 그냥 길바닥에 버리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며 쳐다보는데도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하는 모습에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어느 한 가족의 어린 남자아이가 갑자기 바지를 내리더니 길가에서 소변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웃으면서 우리 아들 참지 말고 시원하게 해라고 말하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 표정이었죠. 한 한국인 아주머니가 다가와 화장실을 이용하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셨는데 그 부모님들은 오히려 화를 내며 애가 급한데 어쩌라고요? 당신들 나라에 화장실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라고 소리치는 거예요. 그 순간 부끄러움은 저의 몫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는 성장했지만 시민의식은 이렇게 뒤처져 있다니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면서 예전에 뉴스에서 봤던 사건이 떠올랐어요. 태국 치앙마이에서 중국인 관광객이 거리에서 소변을 봤다가 체포된 사건이었죠. 이 일로 중국 정부가 자국민의 해외여행 시 에티켓 교육을 강화했다고 들었어요. 이런 일들을 떠올리니 우리나라 사람들의 행동이 더욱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이나 태국 같은 나라들은 이런 행동을 용납하지 않는데 우리는 아직도 이런 식이라는 게 현실을 인정하기 어려웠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중국이 경제적으로는 성장했지만 시민의식 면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걸요. 세계 이 위 경제대국이라고 자부하면서도 정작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지 못하고 있다니 정말 안타까웠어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중국이 진정한 선진국이 되려면 경제력뿐만 아니라 시민의식도 함께 성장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서의 파견 근무 중 어느 날 갑자기 본사 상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펑샨샨, 뉴욕과 파리에서 중요한 국제회의가 열리는데 당신이 참석해야 할 것 같아요. 우리는 여기서 바로 갈 테니 업무 준비하고 뉴욕으로 합류 부탁드립니다. 상사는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회의와 파리의 오이시디 정례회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번 출장은 중국의 입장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거예요. 한국에서 쌓은 경험을 살려 중국을 한번 제대로 알려봅시다. 갑작스러운 제안에 놀랐지만 동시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드디어 세계의 중심 무대에서 중국의 위상을 보여줄 기회가 온 것이었죠. 이번에야말로 중국의 좋은 면을 제대로 보여주겠어 라고 다짐했습니다. 출장 준비를 하면서 들뜬 마음을 감출 수 없었어요. 하지만 비자 신청 과정에서부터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미국과 프랑스 대사관에서 까다로운 서류 심사와 인터뷰를 거쳐야 했고 비자 발급에도 몇 주가 걸렸습니다. 그렇게 쉽지 않은 절차를 마치고 드디어 출국 날이 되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한국 파견 시절 동료였던 김 과장도 우연히 같은 비행기를 타게 되었죠. 하지만 출국장에서부터 상황이 달랐습니다. 김 과장은 미국 입국 시 비자가 필요 없다며 여유롭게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비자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서류 검사를 받아야 했죠. 뉴욕에 도착해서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김 과장과 비롯해 한국 사람들의 무리는 빠르게 입국 허가를 받는데 반면 중국인 줄은 꽤나 시간이 지연되고 있었어요. 심사관들은 우리에게 더 많은 질문을 하고 서류를 세세하게 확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방문 목적이 뭡니까? 체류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숙소는 어디입니까? 미국에서는 얼마나 체류할 계획이신가요? 저는 질문이 끝날 때마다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점점 마음이 불편해졌어요. 마치 제가 잠재적인 불법 체류자가 되는 것처럼 취급받는 느낌이었죠. 옆에서 한국인들은 순조롭게 통과하는 걸 보니 너무 답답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사관에게 왜 중국인들만 이렇게 확인하는 게 많고 한국인들은 빠르게 입국 허가를 받는 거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심사관은 표준 절차를 밟는 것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없다고 정중하게 말했죠. 이 경험은 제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미국은 중국을 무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각 국가의 상황과 정책의 차이인가 라는 생각도 갖게 되면서 요즘 사회적 문제인 불법 체류자 문제나 국가 간의 관계 등 여러 요인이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파리에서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한국인 동료들은 쉽게 입국하는데 저는 또다시 긴 시간 동안 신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때 문득 든 생각이 있습니다. 왜 우리 여권은 이렇게 약할까? 우리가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아닌가? 왜 한국보다 절차가 많고 복잡한가? 이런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컨퍼런스장에서도 한국과 중국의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 대표들이 한국 대표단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을 보며 우리 중국 대표단은 왠지 고립된 느낌이 들었었죠. 발언 기회가 와도 다른 나라들의 반응이 썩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제 마음속에 변화가 생겼는데 중국이 정말 위대한 나라라는 것을 여전히 믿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부족한 점도 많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경제력만으로는 진정한 선진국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한국인 동료들을 보면서 부러운 마음도 들었어요. 그들은 세계 어디를 가든 환영받고 존중받는 것 같았거든요. 그들의 여권이 가진 힘, 그리고 그 뒤에 숨은 국가의 신뢰도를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영국 런던시티 공항에서 겪은 충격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뉴욕과 파리에서의 회의를 마치고 영국 런던에서 열리는 국제경제포럼에 참석하기 위해 런던시티 공항에 도착했었습니다. 이번 포럼은 새로운 세계 경제 질서와 중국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중국의 입장을 세계에 알릴 중요한 기회였죠. 그런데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의 소란스러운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그들은 마치 자기 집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큰 소리로 떠들며 줄도 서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밀치고 앞으로 나가려고 했죠. 입국 심사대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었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은 줄을 서지 않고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차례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여행 가방으로 자리를 맡아두고는 편의점에 가거나 화장실에 다녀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자리를 맡아둔 사람들이 돌아와서는 아무렇지 않게 새치기를 하더군요. 우리 가방이 여기 있었잖아요. 라며 당당하게 줄을 무시하고 앞으로 가는 모습에 정말 아연실색했습니다. 한 중국인 남성은 입국 심사대에서 영어를 못 알아듣는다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통역을 요청했지만 오히려 당신들이 중국어를 배워야지 라며 화를 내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죠. 어떤 영국인은 정중하게 이게 무슨 짓이냐 고 항의했지만 중국인들은 아랑곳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우리는 단체니까 괜찮다며 큰 소리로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때 제 옆으로 한국인 가족이 그저 조용히 줄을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정말 달랐어요. 질서 있게 줄을 서고 서로 양보하며 차분히 기다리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한국인은 노인분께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도 보였죠. 이런 모습이 중국인과 비교되는 모습에 그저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도 한국인들은 매너 있게 행동했어요.
영어로 정중하게 대화하고 서류를 깔끔하게 준비해 신속하게 절차를 밟더라고요. 심사관들도 한국인을 대할 때는 표정이 밝아지는 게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며 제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중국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고 한편으로는 한국인들이 부러웠죠. 왜 우리는 저렇게 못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특히 한 장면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어떤 외국인이 중국인들을 가리키며 역시 중국인들이군. 어디서나 똑같아. 라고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그 순간 정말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반면 한국인들을 향한 시선은 정말 달랐습니다. 공항 직원들이 한국에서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라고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을 봤죠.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다는 게 놀라웠어요. 이 경험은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세계 이 위 경제대국 국민들의 행동이 이럴진대 과연 우리가 진정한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죠. 경제력만으로는 국가의 품격을 높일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렇게 저는 영국에 도착하고 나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잠시 쉬는 동안 문득 여권 파워라는 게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죠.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경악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한국 여권은 세계에서 삼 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믿기지 않아서 여러 번 확인했죠. 그런데 정말 사실이었어요. 반면에 우리 중국 여권은 육십 위권이었습니다. 그 차이가 너무 커서 처음에는 실수인 줄 알았어요. 더 자세히 알아보니 한국 여권으로는 무려 백구십일 개국을 무비자로 방문할 수 있는데 중국 여권으로는 고작 여든다섯 개국 정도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것이고 복잡한 서류 준비할 필요도 없이 간편하게 여행 계획을 세우면 바로 떠날 수 있는 거죠. 이 모든 게 얼마나 편리할까요? 더 놀라운 건 한국 여권이 미국 여권보다도 높은 순위라는 거예요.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미국보다도 더 많은 나라를 자유롭게 방문할 수 있다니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반면 중국은 어떤가 보니 해외여행을 가려면 복잡한 비자 신청 절차를 거쳐야 해요. 서류 준비하고 인터뷰 보고 높은 비자 발급 비용도 내야 하죠. 때로는 비자가 거절돼서 여행 계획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겪을 때마다 우리나라의 국제적 지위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게 돼요. 한국 여권의 또 다른 장점은 긴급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인데요. 전 세계 어디서든 한국 대사관의 도움을 쉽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 중국은 그런 지원을 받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 차이가 왜 생겼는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한국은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의 신뢰도 쌓는 데 성공한 거예요. 문화 수출, 기업의 세계화, 국제협력 등 다방면에서 노력한 결과겠죠. 하지만 중국은 경제 규모가 크지만 아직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지 못한 것 같아요. 인권 문제, 지적 재산권 침해, 국제 분쟁 등으로 인해 여전히 많은 나라들이 우리를 경계하고 있어요. 이 사실을 알고 나니 제 마음이 정말 복잡해졌습니다. 한편으로는 부러움과 질투가 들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나라가 발전해야 할 점이 이렇게나 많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이번 유럽에서의 경험은 제가 갖고 있던 세계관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특히 한국에 대한 인식이 크게 달라졌죠. 처음엔 한국을 그저 작은 나라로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대단한 나라이고 세계에서 영향력이 큰 나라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히나 유럽 사람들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놀라웠어요. 중국보다 한국에 대해 더 호의적이고 관심이 많더라고요. 한 번은 영국 동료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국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야. 문화도 세련됐고 기술도 첨단이고 사람들의 매너도 좋아. 그 말을 들으면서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바라볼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던 거죠. 그리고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목격했어요. 케이팝, 한국 드라마, 케이뷰티 이런 것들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계 문화를 바꾸고 있더라고요. 파리의 한 카페에서 비티에스 노래가 흘러나오는 걸 들었는데 저도 신나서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세계 속의 한국은 대단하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리고 아이티와 기술 면에서도 한국은 대단해요. 삼성, 엘지 같은 기업들이 애플, 구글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잖아요. 유럽 사람들이 한국 제품을 선호하는 걸 보면서 우리 중국 기업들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예요. 사람들이 Made in Korea를 보면 품질과 혁신의 상징으로 여기더라고요. 반면 Made in China는 아직 싸구려 이미지가 강해요. 이걸 보면서 마음이 아팠죠. 그리고 제가 지켜봐온 결과 한국인들의 시민의식도 정말 대단하다는 걸 느낍니다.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하고 줄 서는 문화, 타인을 배려하는 모습, 이런 게 한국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걸 다 보면서 중국이 한국에서 배워야 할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했어요. 단순히 경제 규모가 크다고 해서 존경받는 나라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문화의 힘, 기술 혁신, 국민들의 의식 수준 이런 게 진정한 강대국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중국도 이제 한국을 단순히 작은 이웃나라로 보는 시각에서 벗어나야 해요. 오히려 한국의 성공 사례를 열심히 공부하고 배워야 한다고 봐요. 특히 국가 이미지 개선이 시급합니다. 중국인들이 해외에서 무례하게 굴거나 규칙을 어기는 일이 없어야 하죠. 정부 차원에서도 국제사회와 더 협력하고 신뢰를 쌓아야 하고요. 이번 경험을 통해 저는 정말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졌고 우리나라의 현주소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됐죠. 중국이 정말 위대한 나라가 되려면 경제력뿐만 아니라 소프트 파워도 키워야 해요. 한국의 성공을 질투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오히려 배우고 존중해야 해요. 그들의 장점을 인정하고 우리의 약점을 보완해 나간다면 언젠가 중국도 진정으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나라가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바뀌기는 힘들겠죠. 오랜 세월 동안 형성된 사회 구조와 문화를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그래도 우리 모두가 조금씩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변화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펑샨샨의 한국을 비롯해 해외를 다녀보며 한국의 여권 파워를 실감하고 자기 나라의 부끄러운 실태를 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돌이켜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여권 파워는 세계 여권 지수 순위를 뜻하며 헨리 여권이라고도 칭합니다. 한국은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백구십삼 개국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한국에서 태어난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게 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